이 노서 일장. 하나님의 종이 오이스의 사도인바울보 나의 사도 것은 하나님께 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이한다이 영생은 거짓없 주신 하나님의 영원한 때 전부터 약속하신데, 자기들 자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전도는구조주 하나님의 명대로내게맡기이다 같은 믿음을따라 나의 창하를 티에게 견지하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우리 구조조차 은혜와 형광이 내게 있을 자다. 내가너를 그에게 떨어뜨려 둔 이유는 부족한 일을 바로잡고, 나의 명한대로 가성의 무들을하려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하나의 남편이하는비나 불순종한 는 믿는 자를 하하 감독은 하나님의 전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제고집대지아하며

우리의 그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시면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히 하 친백성이 되게 하십니다. 넌 이것을 말하고 권명하며 모든 권위로 생방하여 누구에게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삼장. 너희한이 어떤 경찰하고 경찰한들에게복종하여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려 얘기 아니 아무도게 말하지말니다스 말미암 반하여 범사에 유함을 모든 선한 일 나타낼 것을 기억하하라 우리도 저는 어리서오는 순종자냐 자여, 종자여 각색정력가 행낙의 동그로탄자여 악고가 들로된 자여, 가러운자여비참이원자였으나 우리 그러한 내 자료와 사람 살아심을 않으실 때에 우리를 고난시되 우리의 한 바위로 힘으로 맞잡자냐고. 오직 그의 궁리하자충생이시승과 성령의 새로 깨신 시나니성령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보주사우리내로로 영생의 소망사가드리하시이말이 이 사람은 내가 아들하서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지느냐. 내가 아들만을 그기를 내게 보내니 그때 얘가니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바동하기로 작정하옵나. 1교법사세와미아보를 먼저 보내어 저기로 공필팡이 읍게 하고16 사람들도 열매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예비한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내게 문하니 믿음 안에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문난하라 은혜가 너희 무리에 있을지어다.